32살인 저희 오빠는 21살 이후로 단 한 번도 자기 방에서 나오지 않았어요. 엄마는 그런 오빠를 보며 매일 절망하고 힘들어했죠.
도대체 언제까지 이럴 거야?
방문을 향해 소리 지르는 엄마를 보며 저는 항상 무언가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. 결국 가족 상담을 받게 된 그날 모든 진실이 제 입을 통해 터져 나왔습니다. 엄마가 오빠 머리채를 잡고 흔든 적이 있었어요. 성적이 떨어졌다고 벽에 머리를 박게 한 적도 있었고 발로 차기도 했어요. 끔찍했던 어린 시절의 기억들, 제 앞을 막아서며 대신 맞던 오빠의 모습이 생생하게 떠올랐습니다. 상담실에 있던 모두가 충격에 빠졌죠. 하지만 정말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. 이 모든 이야기를 들은 엄마의 첫마디.
글쎄요, 제가 그렇게 심하게 했나요? 잘 기억이 안 나는데.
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. 오빠가 온몸으로 감당해야 했던 폭력들이 엄마에게는 기억나지 않는 과거라고요. 이제야 깨달았어요. 오빠의 11년은 단순한 은둔이 아니라 자신을 파괴한 가해자를 향한 처절한 저항이었다는 걸요. 가해자는 있는데 가해의 기억은 없는 이 기막힌 상황. 과연 저희 가족에게는 희망이 있을까요? 전체 이야기를 동영상에서 확인해 주세요.